예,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아, 해파리 좋네.
예, 오늘 저 울산아구찜 얼마 전에 올린 울산아구찜 예, 물었습니다. 네, 유튜브 올렸는데 울산 분들, 울산 유치님들 예, 많이 좀 찾아오십시오. 예, 맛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내 유치님 아는 사람들이 물어봤다가 맛있다 하더라고. 예. 전화 왔던데 친구들하고
해파리다 이거.
아구찜 맛있습니다. 예. 자, 일단 오늘 주말에는 일요일입니다. 예. 소주 한잔 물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예, 오후 한 5시 됐네. 6시 다 나가네. 자, 찌기 전에 음식 먹기 전에 또 먹겠습니다. 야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한 세 분 오시면 중짜 시키면 되겠네요. 소자도 보고 많이 우리 중짜 시켰는데.
근데 오셨다고 내가 많이 드릴게요.
예, 그래, 그래.
세 분 오면 중짜가 먼저 시켜요.
예. 그래서 내가 또,
중짜는 너무 작고.
제가 요 당구대를 보고는 사장님 많이 좀 챙겨줘, 많이 줬다네. 대짜 줬네, 보고네. 사장님 맞죠?
맞네.
예. 내가 당구대 보고네. 대짜 챙겨줬네.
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대.
중짜 시킨데 뭐 대짜 왔네요. 맞죠? 울산 분들 맛있게 많이 좀 물어주세요. 학생들이 세민백원 앞입니다. 자, 우리 또 맛있게 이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주 한잔 먹.
맛이 어때요?
자, 막 이모 괜찮네요. 근데 얼마 전에 왔을 때 술 취해 그렇고 와갖고 묵긴 묻는데 내가 맛은 모르겠고 근데 이모 괜찮네요.
예.
깔끔하네.
배는 안 되고 맛있어요.
맛있다고. 맛있다. 내 집 마음 맛있더라고. 이거 왜?
예.
많이 물어 다녔거든요. 경인일부터 해가 달동부터 달동 뭐 형제야 혹진부터 해가 많이 물어 다니지.
예, 예. 형제 아버지 뭐 이유가 안 되지.
그러니까 내가 그래 많이 물어 다녔다고. 예.
예. 형제
뭐 독도하고 지금 인터넷 주문에 포장도 막 시계 마는데 얘다.
예, 예.
경인이 알죠?
예.
그 하나도 세 군데 있는데 그건 다 마시면 돼 그냥 많이 물어 다녔다.
그러니까 지금 면하고 물김치.
아니, 내가 웬만한 그 맛집 울산 맛집 다 안다 이거네.
근데 콩나물이 너무 작아.
뭐 얘기 예를 들어서 뭐 향어회 같은 경우는 내가 어디 맛있다고 말 잘하고 그럼 원자 명청 괜찮다더라고.
양은 잘 넣어줘.
명청도 조만간 가봐야지 또 명청 괜찮다더라고. 우리 항상 다운동 부산집 가거든. 부산이면 그리고 다운 파출소 맞은편에 그 손님 많긴 많다. 자, 오짐 한 젓가락 하십시오. 물어. 먹으면 된다. 어차피 형은 또 영상 찍어야 되잖아. 어쩔 수 없다. 먹으면 된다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된다.
기분이 좋아야 맛있지.
<coughs> 기분 좋지, 뭐 기분 싫라.
이오늘 맞다는 첫날에 자리가 와가면 뒤졌다 이거.
아까 옆에 옆집에 그랬네. 첫날 와서 내 술이 마셔가고 그랬거든요. 안 그래도 사장님한테 근데 실수 많이 가네. 미안, 죄송하다 했습니다. 근데 내가 자주 오다 보니까 중짜 3만 원씩인데 대짜 크게 많이 좋네 보니까. 양이 푸짐하네 보니까. 자, 이명수 때 한 젓갈 맛을 맛있는 혼자 먹어 죄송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예. 자, 오늘도 내가 왔는 김에 또 영상을 이래 올립니다. 올리는 게지 찍고 있습니다. 예. 아마요 영상 올라가는 건 한 7시, 8시 내가 영상 올라가겠습니다. 예.
밥 안 먹어.
묵다, 맞아. 낮에 묵다. 술밖에 안 묵다. <laughs>
밥 한 개씩 해가 한 숟갈씩 먹자.
사장님이 공깃밥 하나 주소.
한 개만.
예? 공깃밥 하나 주소. 공깃밥 하나. 자, 푸진합니다. 예. 자, 유치님들, 예. 자, 전국에 사시는 유튜브 하는 유치님들, 예. 울산 오시면 이해병수때, 예. 정문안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연락하십시오. 내가 고래고기부터 시작하고, 네, 요, 맛있는, 네, 맛집 멋집, 네, 사드릴게요. 계산 내가 할 테니까, 네. 돈만 내면 됩니다. <laughs> 놀러 오시고, 울산 오신 분들, 예. 아, 어찌 맛집만, 울산도 맛있는 맛집 많거든요. 자, 놀러 오시고, 예. 오늘 이렇게 이병수 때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 좋은 영상에 또 만나겠습니다. 예. 자, 영상을 끊어야지 또 맛있게 먹을 수 맞죠? 예. 자, 다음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이가 없다.
다음에 좋은 영상을 만나겠습니다. 예, 수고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